시폰 바지 이건 99 100까지도 입을 수 있고요. 이것도 100까지 입을 수 있는 거예요. 사이즈가 이러니까 엄청 시원하고 가볍고 이런 거 입고 이런 조끼 하나 걸치죠. 이렇게 입으면 너무 흰색 싫으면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괜찮을 거죠. 그냥 깨끗하게 흰색 요렇게. 이것도 너무 고급스러운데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. 아, 예쁘다. 깨끗하고 이런 땡땡이 조끼 이런 거 하나 입어도 예쁘죠? 어? 뒤집어 입었네. 뒤집어 입었어요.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? 이 하얀색으로 나가는 것보다 어디 외출할 적에는 이렇게 옷이 색상이 맞으면 예쁘잖아요. 좀 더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허전하지도 않고 이렇게 이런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이 원피스도 원피스 겸 그냥 블라우스 겸으로 많이들 선호하는데요. 뭐 까만 바지 입어도 이쁘고 흰 바지 입어도 이쁘고 이거하고 뒤에도 이런 거랑 많이 나가요. 흰 바지, 아까 흰 바지에다가 그냥 요렇게 요 가디건 걸쳐줘도 이뻐요. 이렇게. 이것도 사이즈 99까지 충분하고요. 우린 77, 99 다 88 다 입을 수 있는 이것도 이게 이 수가 고급으로 나와져 있어갖고 나염수가 시폰도 너무 고급스럽고 이거는 여기 주머니도 있고 이거 안 입고 요렇게 입고 이 가디건 블라우스 자켓이라고 그러나? 포켓도 있고요. 이런 것도 하나 입어주면 너무 좋고, 이거 이제부터 가을 내내 입을 수 있는, 한여름에도 꼭 반팔 싫어서 긴팔 입는 사람들을 위해서 망사로 이렇게 시폰망이 이렇게 입으면 고급스럽고 좋고요.